최근 들어 뉴스나 시사 프로그램에 토크라는 이름을 붙여서 보다 편안하고 친근한 분위기에서 논객들의 평론과 대담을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는 뉴스나 시사 프로그램은 딱딱하고 어렵다는 기존의 선입견을 벗어버리기 위한 새로운 시도로 시청자에게 정보 제공 이외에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미국에서도 폭스 뉴스 채널이 폭스 뉴스에 스타를 출연시키고 여기에 보수적 이데올로기를 결합시킨 실험적이고 새로운 장르의 대담 프로그램을 편성해서 성공시킨 사례가 있는데요. MBN 시사 스페셜 역시 이와 비슷한 흐름 속에서 탄생한 시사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사 스페셜은 단순히 뉴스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시청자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몇 가지 사안, 그러니까 정치, 경제 분야를 집중적으로 파고들면서 날카로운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다 차별화된 시사 프로그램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시사 대담 프로그램에서 시청자의 시선을 끄는 것은 누가 나와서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그날의 중요 사안에 대한 올바른 판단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의제 설정 기능을 제공한다는 의미이고, 이슈의 진실된 측면을 올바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gatekeeping 기능이라고 하겠습니다. 시의적절한 이슈 선정과 전문가 섭외력이 뛰어난 MBN의 장점을 살린 시사 스페셜이 늦은 오후에 시청자들에게 뉴스의 이면을 제대로 알고 즐길 수 있도록 예리한 비평과 전망을 전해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